자, 반갑습니다. 2월 15일 방송 녹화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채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또 매일매일 업로드되는 코인 관련 정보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제가 영상 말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관점 공유 드리는 텔레그램 방을 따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방에 이제 입장을 하고 싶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 채널의 영상 댓글을 확인을 하시면 텔레그램 방 링크가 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클릭하시고 누구나 편하게 입장을 하셔서 보실 수 있는 방이니까 편하게 입장을 하시고요. 자, 오늘도 비트코인 간단하게 흐름 짚어보면서 이 이후 어떻게 좀 흘러갈지, 우리가 어떻게 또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지 단기적인 방향성을 좀 짚어드리려고 하는데, 어제 저녁에 꽤나 변동성이 나오는 모습이 연출이 됐습니다. 이제 미국 CPI 지수 발표 전후로 해가지고 최근에 좀 보기 힘들었던 변동이 연출이 됐는데, 대략 위아래로 한 3.6% 정도의 변동이 있었어요. 3.6%, 3.7% 이 정도의 변동이 있으면서 지금은 이제 살짝 눌린 상태에서 횡보를 하고 있다. 이 정도 구간에서. 자, 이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먼저 지금 볼 수 있는 거는 꽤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양봉을 형성을 하고 위쪽에서 잘 버티고 있다. 올린 구간을 잘 버티고 있다. 그리고 저항 구간으로 작용했었던 21.9에서 한 22K 정도, 거기에 어제 이제 계속 하루 종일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했던 구간인데 단번에 뚫어내는 모습을 연출을 해줬다라는 거 정도까지는 조금 고무적인 흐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위치에서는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 그냥 다시 상승분 반납하면서 하락을 할 수도 있고, 왜냐면 이제 오늘 저녁에도 좀 이따 짚어드리겠지만 발표 일정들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그때도 아마 변동이 좀 연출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 여기 구간 21.9에서 22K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지켜주는 모습이 연출이 돼줘야 이제 조금 더 상승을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21.9K에서 22K 사이를 이탈을 해버린다면, 거기를 이탈을 한다면 다시 한번 추가 하락이 연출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좀 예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오늘 저녁 전까지는 큰 변동이 아니라 이제 횡보하거나 지금처럼 살짝 내렸다가 올렸다가 횡보하는 정도의 움직임. 왜냐면 어제 그 발표 당시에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위쪽으로 고개를 들쳐 올렸지만 결론적으로는 추가 상승이 제한되는 구간에서 막히기 시작을 하면서 눌렸고, 이 말은 뭐냐면 이 이후에는 이 이평이 다시 한번 수렴한 이후에 조금 더 수렴을 하고 나서 힘을 모으고 나서 그 이후에 돌파 시도를 하던 혹은 방향성을 정하겠다라는 의사를 보여준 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단기 이제 오늘 저녁에 발표 일정이 발표가 되기 전까지는 큰 변동이 좀 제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정도 흐름. 그래서 지금 우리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이 변동이 연출이 될 때 21.9K, 22K에서 요 사이 구간을 이탈을 하냐 혹은 지지를 받아주냐, 이 구간을 이탈 없이 잘 버텨주냐, 요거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만 지켜준다면 어제처럼 이렇게 꼬리를 길게 달고 올라와도 크게 상관은 없는데 지켜만 준다면 상승이 가능할 수 있다. 다만 지키지 못하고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해버린다면 다시 한번 조금 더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일정 간단하게 짚어보면 오늘 이제 영국은 한 2시간 정도 뒤에 발표가 있고 저녁에 또 미국 쪽에서 발표가 일정이 잡혀 있는데 영국 쪽은 워낙 지금 경제가 뭐 안 좋은 상황이라 발표 지표나 이런 게 좀 좋게 나올 수가 있을까, 안 좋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더 해봅니다. 그래서 영국 쪽 발표 때 조금 쏠 수도 있겠다라는 정도. 차트 자체만 놓고 보면 추가 상승이 불가능한 위치가 절대 아닙니다. 추가 상승이 가능한 위치에서 조정을 받고 추가 상승이 가능한 위치에서 횡보하면서 놀고 있기 때문에 지지를 받고 놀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여지가 어느 정도 충분히 남아있다. 다만 이제 방에 올려드렸던 내용인데 지금 시장 거시경제, 매크로경제와는 어울리지 않게 시장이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게 불안하고 걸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어제 이제 CPI 지수 발표 이후에 연준이 6월 정도까지 연준이 이제 3회 정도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 자, 지금 CPI가 큰 폭은 아니지만 CPI 지수가 예상치를 소폭 상회, 연준 최대 3회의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 그리고 6월은 기준금리 5.5%가 될 확률 50% 이상. 지금 남아있는 내용들을 봤을 때 시장이 상승을 하면은 안 되는 시장이다. 너무 불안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그런 시장이 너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 지금 예측하거나 시장을 분석하는 게 되게 좀 난이도가 높고, 어떻게 보면 예측이라기보다는 대응, 실시간 대응에 가깝게 우리가 시장을 바라봐야지, 예측을 해놓고 그 예측을 한 틀에 맞춰놓고 우리가 대응을 해나가기 시작하면은 큰 코 다친다. 그래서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분석하기도 굉장히 어렵고, 막말로 물론 금리 인상폭이 줄어들면서 시장의 상승을 할 수 있는 호재거리는 호재로 작용을 할 수는 있겠지만 그게 막 이 정도의 시장을 상승시킬 정도의 호재는 절대 아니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어느 정도 반발 매수세라 해야 될까, 그 욕심, 좀 탐욕이 가득 차 있는 시장이다. 좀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을 드리려면, 아, 그동안 오래 참았어, 이 정도면 살만하다, 살만하니까 사도 되겠다 라는 심리들이 모여서 막 올려놓은 시장이라는 느낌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그런 시장은 결국 그 심리가 살짝만 깨지면 결국 다 주저앉는 시장이다. 그러니까 뒷받침되는 근거가 전혀 없는 시장이기 때문에 언제고 솔직히 시장이 폭락을, 지금 당장은 폭락을 해도 이상하지가 않은 위치다. 그래서 매매 간에 당장의 상승이 나오더라도 언젠간 폭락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비를 할 준비를 항상 하고 있어야 된다. 지금 위치에서는 저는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뭐 롱 잡고 수익 보고 아니면 현물 잡아서 반등 나올 때 지금 상승에 잡아둔 것들 수익 구간이 형성이 돼서 뭐 수익을 보고 나오신 분들도 있겠죠. 근데 더 상승할 거다, 무조건 더 올라간다라는 관점이 박혀서 수익 구간이 형성됐음에도 팔지 않고 홀딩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렇게 좀 버팅기기에는, 홀딩을 하기에는 지금 시장이 너무나 불안전하다. 불안감을 좀 느끼고 익절할 수 있는 건 익절하면서 안전하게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물론 이 상황이, 이런 시장 상황이 얼마나 갈지, 뭐 길어질지 짧게 끝날지는 아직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아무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겠다. 보수적으로 시장을 접근을 해도 괜찮겠다. 이런 내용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외에는 딱히 특별하게 드릴 말씀이 지금은 시장에 딱히 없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있을 뭐 미국 발표 지수 일정 전에는 포지션을 좀 정리를 해놓고 변동이 연출될 때 피해 없이 매매를 하실 수 있게 그 정도만 조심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